자, 다음으로 이제 디버깅 하는 방법 마지막입니다. 디버깅 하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요거는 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잠깐 가보면 윈도우 환경에서 디버깅 하는 방법, 다음에 리눅, 맥 OS, 다음에 리눅스에 대해서 환경 디버깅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윈도우를 보면 윈도우는 요 링크 드라이버랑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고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최신 버전을 드라이브를 다운받기 위해서 갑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get 하고요. 자, 요겁니다. 요걸 클릭을 하면 동의하고요. 예, 그러면 이렇게 다운이 되고 다운로드 된 zip 파일을 갖다 압축 해제한 다음에 실행 파일을 실행해서 드라이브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설치한 다음에 실제로 로그를 보는 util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Tera Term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운받기 위해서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exe 실행 파일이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해서 이것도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다운로드가 바로 진행될 것입니다. 예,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 여러분들이 이 Tera Term도 마찬가지로 실행 파일을 실행시켜서 util 프로그램을 PC에 설치를 하세요. 간단하니까 금방 설치가 됩니다. 자, 설치를 다 하고 나면 실행을 시켜봐야겠죠. 그래서 Tera Term을 딱 실행을 시키면 화면이 이러한 화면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Mbed가 여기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장치 관리자에 좀 가볼게요. PC의 장치 관리자에 가보면 지금 Mbed가 잡혀 있는 게 포트가 포트 3번에 잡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포트로 serial 직렬 포트에 포트 3번, COM 3으로 바꾸시고요. OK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binary 있겠죠? binary를 프로젝트에 예, 요거죠. 요걸 갖다가 어떻게 똑같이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bed 넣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로그 파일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로그가 출력이 되고요. Tera Term에 출력이 되고요. 요거는 어떤 로그냐면 제가 요 소스를 잠깐 열어볼게요. 볼까요? 편집기를 이용해서 잠깐 열어보면 예, 이런 status 해갖고 쭉 가고 그 다음에 LED 상태를 읽어서 출력을 하는 거를 우리가 printf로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넣어놨기 때문에 이런 것이 출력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윈도우에서 여러분이 그 설치 파일을 두 개 설치함으로써 printf를 이용한 디버깅 하는 방법이고요. 다음에 리눅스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 우분투에서 리눅스에서는 어떻게 디버깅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버깅에서는 저희 우분투에서는 요 간단한 명령으로 우리가 바로 printf를 이용한 그 디버깅 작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가셔가지고요. 자, 여기다가 제가 이미지 먼저 한번 넣어 볼게요. 이미지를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예, 요 명령을 입력을 해주시면 바로 이렇게 printf 된 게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소스를 좀 보면 소스가 어떤 소스냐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예, printf로 로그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리눅스 디버깅까지 해서 모든 과정을 다 마쳤고요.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해보면 Ublox Odin W262 보드 위에서 Arm Mbed 개발 환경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리눅스, 맥 OS에서 여러분이 개발 환경을 설정을 해서 개발을 진행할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윈도우즈에서 설정하는 방법은 파이썬 설치하고 그 다음에 git 설치하고 Mercurial, 그 다음에 컴파일러 GCC 설치를 하고 나서 버전 확인하고 다음에 mbed CLI 설치를 합니다. CLI는 pip을 이용해서 설치를 하고요. 다음에 Git에 있는 소스를 땡겨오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 PC에 SSH 키를 생성을 하죠. 고유 unique한 키를 생성을 한 다음에 그것을 Git에 등록을 해줍니다. Git에 등록을 해주는 SS 키를 만드는 명령이고요. 얘를 만들어서 이렇게 요 명령으로 우리가 생성된 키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생성된 키를 복사를 해서 어디 Git에 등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Git에 등록을 해줬다는 건 여러분 PC가 Git에서 그 인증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Git으로부터 요 mbed OS를 우리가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윈도우 기반하에서 개발 환경 설정하는 부분이었고요. 다음에 리눅스 기반에서도 똑같죠. 그죠? 그죠? 똑같은데 어떻게 보면 더 간단할 수 있어요. 윈도우보다. 그래서 virtual machine을 이용하기 때문에 virtual machine을 설정하고 그 위에 리눅스 이미지를 넣어서 우분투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파이썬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으니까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버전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에 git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Mercurial GCC, 다음에 pip도 파이썬 pip 설치하고요. 설치 확인하고 다음에 CLI 설치를 합니다. Pip을 이용해서 윈도우 똑같죠? 똑같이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Git에서 이미지 땡겨오기 위해서 SSH 키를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해서 Git에 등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리눅스 요런 과정들, 지금까지 리눅스 설정하는 과정들을 귀찮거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요 사이트에 요 구글 드라이브에서 이미지, 그 우분투 이미지를 다운 받으세요. 다운 받은 거를 갖다가 압축되어 있는 걸 압축을 해제하고요. 7zip으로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용량이 큽니다. 그래서 7zip util을 하나 검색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 받으시고요. 그걸 가지고 압축 파일을 해제한 다음에 그 해제한 파일 안에 폴더 안에 vbox라는 얘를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안에는 기본 설정들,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는 설정들이 기본적으로 다 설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설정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PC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하면 돼요. 키 생성하고 SSH 키 생성하고 그거를 Git에 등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Git에서 Mbed OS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좀 더 빠르고 좀 더 쉽게 여러분이 개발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컴파일 하는 거 해당 요 소스를 우리가 Git에서 땡겨 왔어요. 그 Hello World죠. 그 LED 깜빡이는 거 요거를 우리가 그 Git에서 다운 받았고요. 땡겨 왔고 그 다음에 그걸 우리가 컴파일을 했습니다. 컴파일 명령어고요. 그 다음에 컴파일을 하고 난 후에 나오는 binary를 가지고 USB에 넣는 방법, 그냥 click and drag해서 그 보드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바로 이미지가 다운로드 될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디버깅이죠. 윈도우에서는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고 Tera Term이라는 그 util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디버깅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에서는 요 명령을 가지고 우리가 실행되는 printf로 실행되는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다 살펴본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하다가 처음에는 어떤 개발 환경이든지 처음에는 개발 설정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하고 차분히 하다 보면 어려울 것은 그다지 없다고 생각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